잠언 이십사 장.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굿모닝, 굿나잇. 십 분 아침묵상 잠자리 생각 잠언 이십사 일차 잠언 이십사 장 제목은 지혜로 지은 집입니다. 오늘은 집에 대해서 나오고 있네요. 또 여전히 악인과 의인을 계속해서, 어, 지혜로운 사람들이 우리에게 훈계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의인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같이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잠언 이십사 장의 지혜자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하지도 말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파괴하기 때문이라고 그들을 피하라고 말합니다. 어, 악인은 윤리적으로 혹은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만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윤리적인 부분을 넘어서서 거기에 멈추지 않고 더 깊은 이해를 갖도록 요청하고 있죠. 그것은 악인은 하나님의 말씀과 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며 하나님께 등을 돌려서, 어, 있는 사람을 말하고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돈을 사랑하는 사람이 많지요. 자신의 욕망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히려 무서운 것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 삶의 내용은 형편없어요. 그렇지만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가까이 지내는 몇 사람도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악인은 그것을 교묘하게 숨기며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때문입니다. 일 절에 부러워하지 말라는 표현은 단순히 부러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왜 악인을 떠나라고, 어, 지혜자가 계속 말하고 있을까요? 바로 가정 이 부러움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아, 그 마음의 그 내용은 이것입니다. 부러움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단순히 부러움만이 아니라 이런 거죠. 저런 사람도 그렇게 하는데 나도 할 수 있다는 그런 무서운 결과들을 마음에 갖게 하, 하게 되기 때문이죠.
죄를 허용하는 사람들의 무리와 함께하면 나타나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런 것입니다. 그게 뭐 그렇게 악한 것인가? 그게 그렇게 큰 죄인가? 누구나 그런 건 아닌가? 사람이 연약한데 그럴 수 있지 라고 하면서 죄를 허용하게 됩니다. 아, 그 죄를 어디까지 허용하게 되는지, 그래서 결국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삼 절에 나타납니다. 삼 절 집입니다. 집. 이십사 장 본문에서 집은 건물을 말하기도 하지만 가정이나 국가 등의 공동체를 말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단어의 뜻은 잠언 앞에 부분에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지혜와 지식과 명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하시면 묵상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악인과 함께 그 죄가 집, 즉 가정과 국가와 공동체의 죄를 허용하게 되면서 지혜와 명철과 지식을 버리게 됩니다. 결국 공동체나 가정이나 가정과 국가가 무너지게 되죠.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집을 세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우는 것이 시작이며 기초이며 중요한 마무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 있는 자들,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과 함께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십 절 말씀, 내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개역개정인데요. 메시지 성경 보면 좀 더 이해하기 쉽습니다. 위기에 처했다고 낙담한다면 처음부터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다는 뜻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위기나 어려움이 오게 되면 마음이 약해지죠. 한없이 바닥을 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지혜자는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강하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어, 삶을 버틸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을 신뢰하면 무너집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사람이 환난 날에 낙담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낙담하지 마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지혜의 집에 거하는 의인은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일 것입니다. 그 의인은, 그 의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내와 잠언 이십사 장 이 본문을 나누면서 저희가 선교지에서 그리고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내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일까? 아내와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는 두 가지가 떠올랐습니다. 최근 코로나로 지역사회의 어려움을 어, 발생하면서 교회로서의 책임을, 에, 책임에 대해서 사죄라는 단어를 쓰시며 용서를 구하시는 글을 쓰시는 것, 그 목사님을 제가 떠올랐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아닐까 아내와 나누게 되었습니다. 더 제가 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죄를 죄로 여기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을 때 성경의 인물들이 그분의 임재 앞에 엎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았기에 그렇고 자신의 더러운 죄와 죄인임을 알았기 때문이죠. 어, 제가 한참을 이십사 장을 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씨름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제 주변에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때 한 형제가 떠올랐습니다. 또 몇 가정이 떠올랐어요. 이십 년 넘게 한 공동체에 젊음을 바치고 또 결혼을 해서 가난을 벗삼아 특정한 나라의 영혼들을 주님께로 이끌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걸었던 한 형제가 떠올랐습니다. 이 형제는 정말 멋진 형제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죄를 죄라고 이야기했으며 어떤 사람에게도 무례하게 하지 않고 입술로 범죄하지 않고 겸손하게 자신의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 형제에 대해서 말도 안 되게 무례하게 어, 또 여러 가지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혹은 자신이 직임이 더 높다는 이유로 무참하게 이 형제의 의견을 무시했습니다. 또 무시를 어, 당했죠. 근데 그 이 형제 입에서 나온 말은 어, 제가 하나님을 더 기억나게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죄에 대해서는 제가 인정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세운 권위라고 생각해서 받아들이겠다는 거였습니다. 이 형제가 아주 큰 징계를 받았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음, 아주 거만하게 말하는 그들 앞에서 이 형제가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이 형제는 자신이 맡은 그 일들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바로 공동체를 떠나지 않고 자신과 관계된 세미나를 마치고 조용히 사직을 한 형제였습니다. 하나님을 무섭도록 경외해서 몇 개월을 떠나 위험한 지역에서 몸을 던져가면서 온 가족이 사역을 했던 형제가 이런 결정을 하는 것을 보면서 그 배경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결정하는 과정에서 십 절에 보시게 되면 낙담하게 하는 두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변론하고 싶었고 변호하고 싶은 억울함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형제는 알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과 그 자리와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기로 결정한 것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어떤 피해가 있어도 자신이 쌓아온 자신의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들이라 하더라도 하나님 편에 서서 결정하는 거룩한 형제가 제 주변에 있었습니다. 또 많이 있는 것을 제가 발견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 형제의 삶이 너무 무겁게 다가오나요? 아, 그런 삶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지 라고 생각하시나요? 제 아내가 이십사 장을 묵상하다가 본인이 떠올랐던 한 장로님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것은 훈련을 받는 한 모임에서 정해진 규율을 나름대로 정했는데 음식을 따로 먹지 않기로, 그래서 공식적으로 나오는 음식 외에는 어떤 간식을 먹는다거나 하지 않기로, 돈을 좀 아끼면서 하자는 것이었죠. 이분은 한국의 대형교회 장로님이셨고 존중받는 그리고 전문가로서 한 영역의 멋진 삶을 살아오신 분이었습니다. 주말이 돼서 훈련에 참여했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나가고 우연하게 이분이 혼자 있을 때 본인이 너무나 라면이 드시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라면을 몰래 끓여 드셨대요. 일주일 내내 이분을 괴롭혔나 봅니다. 양심에. 아무도 모르는데 나누지 않아도 되는 것이었지만 이분은 그것을 나누면서 공동체 전체에게 나누면서 우리 안에 세운 규율을 내가 위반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 장로님이 떠오른다고 제 아내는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어, 이런 작은 문제들까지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음, 마음을 드러내는 것이죠. 우리 삶에 허용해서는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 사람이 모르더라도 지금 이 시간 지켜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물고기 아이큐는 영 점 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아이큐는 몇이신가요? 어, 두 자리인가요? 세 자리이신가요? 인생을 살아오면서 아이큐가 그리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아이큐가 너무 낮은 것이 가져다주는 불행의 반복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 점 삼 정도는 아니시잖아요. 그렇죠? 물고기는 자신이 날카로운 낚시, 그 낚싯줄의 끝에 입이 한쪽이 찢어지는 고통을 감당하면서 몸부림을 치면서도 벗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이큐가 영 점 삼이셔서 사 초 뒤에 다시 그, 어, 낚시 찌, 찌를 문다고 합니다. 어, 여러분, 그것은 망할 줄 알면서 죽을 줄 알면서 아이큐 영 점 삼의 물고기는 다시 사 초 뒤에 자신이 벗어난 올무를 향해 달려간다고 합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식으로 집을 세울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공동체와 집과 사회와 나라를 세우는 과정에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과 명철이 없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지혜자들은 오늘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무에서 벗어났으면 멀리 떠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다시 지혜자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각자에게 맡겨진 집과 공동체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조금 더 깊이 생각하는 시간들이 됐으면 좀 좋겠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첫 번째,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형통하게 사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주변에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이 부러워해 보신 경우가 있다면 왜 내가 무엇 때문에 부러워했었는지 그것을 하나님께 좀 가져가시면 어떨까요? 두 번째, 오늘 내 삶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로서 신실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한 가지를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악한 사람들이 형통한 것처럼 보일 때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소망으로 살아갈 믿음을 저희에게 주십시오. 우리가 가진 능력으로 가정과 공동체와 직장을 세울 수 있다는 교만을 버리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과 지식의 말씀이 우리의 집을 든든히 세울 수 있음을 알고 건축가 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찾는 자들로 오늘 살아가도록 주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